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신명기 32장, 신명기 32장 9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 신명기 32장 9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나타나시고 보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더라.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다.
아멘. 우리 4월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은 오늘 신명기 32장 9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한 달 동안 우리와 함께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그 법도를 다시금 재조명하면서 그들에게 확인시키고 기록하는 내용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을 떠나서 광야를 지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백성들에게 주신 신앙과 생활의 지침, 신앙생활의 지침이 무엇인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한 규칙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켜야 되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생활 지침과 신앙생활의 지침을 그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결론은 두 가지로 요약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설명하고 또 모세가 죽기 전에 각 지파에게 축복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마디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 지켜주실까? 첫 번째는 따라서 고난 중에 하나님은 고난 중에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4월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혹시 생각지도 못한 고난이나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통과해야 할 광야, 그 광야를 거치는 모든 과정 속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 광야를 갈 때 일교차가 크고 마실 물이 없고 독사와 맹독들이 들끓고 있지만 그것이 황무지 같지만 짐승들이 부르짖는 그런 광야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장 39절에 보면 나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는 자가 하나도 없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손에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백성을 빼앗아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보호하시고 도우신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쉽게 말하면 요청하면 돼요. SOS를 치면 돼요. 오늘 잠깐 이 길 옆에 잔디를 보면서 우리 박순영 집사님이 그 전봇대 얘기했어요. 전봇대가 저번에 볼 때보다 더 많이 금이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민원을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민원 안 내면 두 번 넣고, 두 번 안 되면 세 번 넣고, 넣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힘들고 어려운 내 상황들을 뭐 하라냐면 자꾸 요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나를 지켜주옵소서. 나를 보호해 주옵소서. 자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고 드리고 또 요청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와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들, 우리의 문제들을 요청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은 언약을 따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뭘 따라? 언약을 따라. 자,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짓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친히 선택하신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뭐 한다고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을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지켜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입니다. 약속을 어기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분명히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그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내 멋대로 하나님의 규칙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을 따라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시냐? 따라합니다. 완벽하게. 완벽하게. 자, 10절을 봐요. 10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허벅지에서 짐승이 굴짐을 당하에서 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 말씀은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한테서 시선을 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선을 집중하면서 그 시선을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실 때 오직 하나님 홀로 우리에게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힘이 모자라다 할지라도, 내 힘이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주님은 우리에게 업어서라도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저나 여러분을 이렇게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4월 한 달을 살아가면서 고난 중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 언약을 따라 지켜주시는 하나님, 완벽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